좀 준비 참여를 하는데 이런 마음의 확신과 경험이 밀려왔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마음을 은혜와 진리가 다스리도록 허락만 한다면, 그분의 사랑이 우리 속에 성령을 통하여 부어진다면 완악한 마음이 녹아져 버리고 초밀처럼 녹아져 버리고, 소망 말씀처럼 주님께 대한 사랑이 격발되어지고, 정은이 말씀처럼 그 사랑을 통하여 십자가 밑에서 통회의 공간을 비우기만 한다면 아무도 멸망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 생각이 나면서 조금 더 준비 참여 부르는 가운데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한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우리는 성소 바깥에 서 있지 말아야 한다. 요한계시록을 주시면서 하신 말씀인데요. 우리는 거룩한 사물 안에 들어가 있어야 한다. 그 말의 의미는 지금 예수님과 조화되어서 하늘 성소에 들어가서 그분이 하시는 일을 이해하고 배우고 경험하라, 그런 뜻의 의미를 내포합니다. 오늘도 운명 지어진 백성을 통하여 또 기도처럼 우리 주님의 사랑의 목소리가 절절히 우리 마음속에 성령으로 각인되어지는 이 시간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시대의 소망 다시 펴셔서 여러 번 여러 번 드린 말씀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증거, 특별히 예언의 신을 가지고 있다. 예언의 신은 성령을 통하여 들려지는 예수님의 목소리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엘렌 G. 화이트의 말이 아닌 예수님의 목소리를 좀 들어보기를 바랍니다. 587 바로 페이지 위에 줄부터 읽습니다. 현재 저에게 제시된 자비와 경고를 거절함으로 저희 세대에 죄를 쌓았다. 그 민족이 과거 여러 세기 동안 벼려 만든 쇠사슬로, 벼려 만든 쇠사슬로 그래서 당시의 백성들은 자기 자신들을 단단히 그 쇠사슬에 스스로 얽어매고 있었다. 오류의 쇠사슬, 무지와 맹신의 쇠사슬, 눈먼 지도자들에 대한 맹목적 존경에 대한 쇠사슬, 세상의 신에 대한 그들의 욕심에 대한 사슬들로 스스로 굳게 붙들어 매고 있었다. 각 시대마다 사람들에게 저희 시대의 빛과 특권, 현대 진리, 지금 우리가 어디 있는지, 하늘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 하늘의 사물과 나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알려주는 현대 진리. 우리는 지금 지성소에 들어오도록 초청받고 있죠. 지성소 안의 광경들. 안식일의 설교를 7인을 할까 고민 중입니다. 지금 하늘 지성소에서 일어난 일이 무엇인지 거룩한 사물 안을 들여다보면서 이사야 6장처럼 이사야처럼 화로다 나는 망하게 되었도다. 우리가 얼마나 죄됨을 깨닫고 신속히 회개해버리는 경험이 지금 필요하다. 왜요? 지성소 문이 곧 닫힙니다. 일곱인의 메시지예요. 예, 저희 시대의 빛과 특권, 즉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화목이란 말 여러분 이제 잊지 않으시죠? 화목, 화목. 예? 기억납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모든 장애물이 제거되어지고, 장애물이 무엇입니까? 죄죠, 죄. 쓰레기들이죠. 제거되어지고 용서하시는 사랑을 체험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것이 화목이다. 그러면 이 화목의 결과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성경 이렇게 연구하면 참 재미있어요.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달콤한 화목을 경험했어요. 화목. 너무 달콤했어요. 한 발 한 발 옮길 때마다 통증으로 표정은 힘들었지만 그 마음속은 너무 화목으로 오는 달콤함이 기뻐서 죽음이 안 두려웠죠. 화목이 뭐요? 하나님과 완전히 조화되는 거예요. 조화되. 이것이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요. 치료가 끝난 거예요. 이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응? 화목할 수 있는 은혜의 기간이 주어진다. 그러므로 말아 회개하라. 우리의 마지막 기별이죠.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이 은혜에는 제한이 있다.
AD 31년 목요일 밤, 우리로 말하는 금요일 날 한밤중, 해가 짐에 금요일 시작되어진 마지막 한밤중, 한 떡의 조각을 손에 쥐고 12시경 문을 나서는 순간 예수님에서는 가롯 유다의 운명은 결정되어 버렸다. 빌라도 법정에서 후회하고 울부짖었지만 이미 그는 운명이 결정되었어요. 은혜의 문이 닫혀버렸죠. 31년 1월 10일 월요일 한밤중 몰래 행했던 산헤드린 재판석에 있던 그 종교 지도자들의 운명은 결정되어 버렸죠. 예, 은혜의 기간이 주어졌지만 은혜는 제한이 있다. 그러므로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입니까? 말의 의미를 이해하시죠? 지금이라도 가면 그분께서 뭐했는데 우리를 받아주신다. 하지만 은혜문이 닫혀버리면 아무리 두드려도 응답이 아시죠, 여러분? 물이 점점 불어나고 점점 점점 불어나서 물이 점점 산꼭대기 차오르는데 방주 앞에 가서 사람들이 방주문을 부수는 듯이 기세를 가지고 두들겨도 여러분 보십시오. 잠언 1장으로 기억합니다. 예수께서 한마디 응답이에요. 은혜 자체의 제한은 없지만 은혜의 시간은 제한이 있죠. 제한이 있죠. 은혜는 제한이 있다. 은혜는 제한이 있다. 이 말에 의하면 기간은 제한이 있다. 그러므로 때가 참에, 그죠? 때가 찬다. 때가 무르익어버렸다. 차버렸다. 70일의 기간이 차버렸다. 자비는 여러 동안 간청하지만 멸시와 거절을 당한다. 그러나 자비가 마지막 탄원을 할 때가 온다. 마음이 매우 굳어져서 성령의 감화에 응답하기를 이제 거쳐버린다. 화에 맞아버렸죠. 그때 상냥하고 마음을 사로잡는 음성이 죄인에게서 더 이상 간청하지 않으며 책망과 경고도 그친다. 예수님 무죄합니다. 도망가셔서 목숨을 면하십시오. 죽음을 면하십시오라고 외쳤던 유다를 바라보며 예수께서 내가 이를 위해 왔노라. 더 이상 유다를 위한 간청을 할 수가 없었대요. 끝났거든요.
큰 소리 외침이 시작이 되어지면, 어려운 말씀이지만 기억하십시오. 라오디게아 보내는 기별은 끝납니다, 여러분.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큰 소리 외침이 시작이 되어지면 라오디게아 교회 기별은 끝이 납니다. 하나 언지려 드리면 빛과 은혜의 특권을 먼저 받은 재림교회 은혜 시간이 끝납니다. 여러분, 상냥하고 친절한 그분의 음성이 더 이상 간청하지 않는다. 이것이 입에서 토해 내친다라는 뜻입니다. 더 이상 중보하지 않는다 뜻입니다. 영적인 살육을 가리킵니다. 인을 받지 않은 사람들은 남녀노소 유아 불문하고 칼로 도륙하라라는 에스겔 9장을 가리켜서 영적으로 살육을 가리킨다. 살았다 하나 이미 끝난 사람들, 죽은 사람. 그날이, 여러분 보십시오. 한 문장 한 문장. 그날이 예루살렘에 이르렀다. 예수께서는 운명 지어진 제목이죠. 운명 지어진 도성을 보시고 괴로운 나머지 우셨으나 예루살렘을 구원하실 수는 없으셨다. 그분은 모든 방편을 남김없이 다 쓰셨다. 하나님의 성령의 경고들을 거절한 이스라엘은 도움받을 유일한 방편까지도 거절하였다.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게 해줄 또 다른 능력은 없었다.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며 율법과 증거를 듣지 아니하며 죽었다 살아나서 그 사람이 가서 가르쳐도 안 들을 것이다. 유대 민족은 무한한 사랑의 탄원을 경멸하는 각 시대 백성들의 상징이었다. 일곱 교회 똑같죠? 똑같죠. 배도와 타락이 끊임없이 반복되죠. 예루살렘을 향하여 우셨을 때 흘리신 그리스도의 눈물은 모든 시대의 죄악 때문이었다. 이스라엘에게 내린 심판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책망과 경고를 거절한 자들은 저희 자신의 죄됨을 읽을 수 있을 것이다. 불신하는 유대인들과 같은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이 이 시대에 많이 있다. 어제처럼 하나 읽어드릴까요? 네? 예, 현대 이스라엘도 고대 이스라엘의 길을 신속히 따르고 있다.
많이 있다. 그들 하나님의 권능의 현현을 목격하였고 성령께서 저희 마음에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불신과 반항에 집착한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경고와 책망을 보내셨으나 저들은 저희 잘못을 고백하기를 절기하지 않았고 그분의 기별과 그분의 사자를 거절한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키기 위하여 사용하신 그 방법에 그들에게는 걸려 넘어지는 돌이 되어버렸다. 요한복음 6장의 말씀, 인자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어렵도다 누가 이해하랴. 이 말이 너희 속에 걸림돌이 되었지. 예수를 믿는 제자들이 많이 물러가고 다시는 주와 함께 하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11 제자를 바라보시면서 너희도 갈래? 너희도 갈래? 베드로가 응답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사오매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그들의 진리가 회복시키는 기별이 걸려 넘어지는 돌이 되어버려요. 오늘날 예언의 신이 교회의 걸림돌이 되어버렸어요. 걸림돌. 그래서 그들 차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아니하면 큰일 납니다. 다 오리에 붙잡혀요. 오리와 거짓은 나란히 걸어가기 때문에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은 결코 분간을 못한답니다. 여러분, 열심히 성령을 구하시고 더 깊이 회개하셔서 이 시대에 주어진 우리의 구원의 진리가 하나도 흐리지 아니하고 우리 마음의 성소에 꽉 뿌리를 내려서 우리를 넉넉히 구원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봅니다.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들이 감춰진 죄악의 백일하에 드러났으므로 배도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미워하였다. 기가 막히죠. 아합이 엘리야를 원수처럼 생각한 것은 선지자가 충실하게 왕의 은밀한 죄악을 책망하였기 때문이다. 그처럼 오늘날도 죄의 책망자인 그리스도의 종은 경멸과 거절을 당한다. 그리스도의 종교인 성경 진리는 도덕적 불결에 강력한 사조와 투쟁한다. 하나님의 말씀이요 성경 진리는 도덕적 불결에 강력한 사조와 투쟁한다. 편견은 그래서 당시보다 더 강력하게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역사한다. 그리스도께서는 사람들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않으셨다. 잘 들으십시오. 예수 어떤 분이신지. 그들의 생애는 저의 죄에 대한 책망이었으므로 그들은 그리스도를 배척하였다. 와, 참.
이해가 안 갑니까, 여러분? 마태 23장 연구해 보시면 지금도 똑같답니다. 똑같답니다. 예언의 대로, 성경대로 사는 사람이 안 보여요. 그 다음 물담 읽고 한 말씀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하나 곱씹으면서 읽으니까 좀 다릅니까, 여러분? 네. 그와 같이 지금도 보세요. 그와 같이 지금도. 여러분 이 말씀 기억납니까? 성경의 매 절들은 예수의 피가 서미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음성 하나하나 예수님의 그 간절한 자비를 읽어보세요. 지금 그와 같이 지금도 주님의 애절한 마음이 단어 속에 서미어 있죠. 지금도 있다. 지금도 어찌 알고. 근데 우리는 여왕이다, 과부가 아니다라고 자랑합니까? 이스라엘처럼. 우리 남은 교회다. 석학들이 많다. 박사들이 그렇게 많다. 우리말 따르라? 따를 수가 없죠. 따를 수가 없죠. 그와 같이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가 사람들의 행습과 타고난 경향과 조화되지 않으므로 무수한 사람들은 예언의 신을 던져버린다. 사단의 충동을 받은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그들의 독자적 판단을 따르기로 선택한다. 그들은 광명보다 흑암을 선택한다. 어디 나오는 말씀이요? 이사야 5장 9절 10절 나오죠. 거짓의 끈으로 수레에 죄악을 실은 사람들을 끄는 모습 보셨죠? 남방 유다의 모습, 결국은 다 멸망하죠. 왜 사람들이 오리를 좋아합니까? 잠깐 퀴즈입니다. 왜 오리를 좋아합니까? 우리 청년들 대답도 성경으로 탁 정으로 대답하면 참 좋겠어요. 이사야 60장 1절 2절의 주석에 마지막 줄, 오류가 그들의 취향에 잘 맞았기 때문이다. <laughs> 맞아요? 그들의 취향이 잘 맞죠. 오류가 넓은 길이 훨씬 맞죠. 그런데 그들은 제 영혼의 위험을 무릅쓰고 기가 막히죠. 이 일을 한다. 이 일을 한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트집 잡았던 사람들은, 잘 보시오 여러분, 트집거리가 계속 증가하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기가 막힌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예수님 말씀에 트집거리를 찾은 사람들은 계속 트집거리가 뭐하더라? 철저한 건강개혁자가 되어야 완전과 승천과 늦음이라는 준비에 최선이 될 것인데 자꾸 핑계거리를 찾아 핑계거리를. 트집거리가 자꾸 쌓여요. 사단은 곧바른 진리를 듣기를 거절하는 사람들 앞에 잘 조작된 우화를 요리해 놓고 준비해 놓았다가 가만히 손에 쥐어준다. 털썩 받아먹죠. 그죠?
마침내는 진리와 생명 되신 분으로부터 돌아서 버리고 말았다. 누가? 유대교회가. 지금 우리가. 지금도 그와 같다. 하나님께서는 육적인 마음이 당신의 진리를 대하기 위하여 가져올 모든 장애물을 제거하겠다고 제의하지 않으신다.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도시를 갈 때 여러분, 하나님 우리 여러분의 눈을 자동으로 지켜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오간을 지키셔야 돼요. 그 의무는 우리가 하셔야 돼요. 필요한 것이 보이면 즉시 기도하셔야 돼요. 필요한 대로 하고 따라가면 안 돼요. <laughs> 지키는 내가 지켜야 돼요. 어떻게 해요? 기도해야 돼요. 말씀으로 장벽을 만들어야 돼요. 오간을 닫아야 돼요. 다시 읽으실래요? 하나님은 육적인 마음이 당신의 진리를 대하기 위하여 가져올 모든 장애물을 제거하겠다고 제의하지 않으신다. 하나 더 예를 드릴까요? 하나님께서 때때로 저 같은 사람을 통하여 오류가 가르치도록 때때로 허락해버린대요. 왜요? 교회에 오류가 들어오도록 허락해버리겠대요. 왜요? 교회 안에 그런 오류를 좋아하는 가라지들을 골라내시려고요. 오류를 허락하시겠대요. 때때로요. 장애물을 제거하지 않으시겠대요. 사람들도 설교도 취미에 맞게 설교를 좋아해요. 취미에 따라 설교를 좋아해요. 나는 바울파, 나는 아볼로파, 나는 베드로파. <laughs> 어둠을 환하게 비출 귀중한 광선을 거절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의 비밀이 그런 상태로 영원히 남아있다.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말씀이 비밀로 영원히 남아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경험이 안 되어지는 거예요. 비밀이요. 어찌 인간이 흠이 없이 점이 없이 돼? 다니엘 7장 9절, 13절, 22절, 29절인가요? 이런 구절들을 너무 해석을 잘못해 지금 사람들이요. 거기가 뭔가 이런 말 비밀이니까 비밀. 조사 심판에 관한 내용이 그렇게 분명한데 천년기의 심판의 구절을 끌어와가지고 조사 심판을 가리키니까 백성들이 와, 우리가 심판장이래. 우리가 짐승을 심판한대. 기가 막히게 가르치는데 사람들은 좋아하더라. 유명한 기관에 나온 교재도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아니 여러분, 성경절들의 위치가 있어요. 위치. 아무데나 끌어맞추면 안 돼요. 그러게 하기 위해서 뭘 주었습니까? 우리에게 예언시를 주었는데요. <laughs> 이걸 무시하니까 그 성경 구절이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조사 심판으로 연결해 버리니까 사람들이 와, 심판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겠네. 이미 우리 구원받았대. 변호사도 우리 편, 판사도 우리 편, 증인도 우리 편. 십자가 이미 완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읽습니다. 그들은 맹목적으로 걸어가며 저희 앞에 있는 멸망을 알지 못한다. 여러 증언을 가져왔는데 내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 절 한 절 곱씹으면서요, 한 절 한 절이 또 다른 증언이 말씀이 생각이 나면서요, 깊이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그래서 이 말씀이 마음에 다 생각 각인되어지고, 아, 이런 말씀이었구나. 진리가 살아서 내 마음을 움직이고 생각을 교정하고 행로를 바꾸는 능력으로 경험되도록 진리를 건성으로 독서처럼 읽지 마시고 깊이 읽으십시오. 감추인 보화를 캐내셔야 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이 아침 계시록 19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우리 주님 입에 나오는 이한 날선 검 말씀, 히브리 4장에 혼과 영과 관절까지 찔러 쪼개 넣어서 벌거벗기는 말씀의 능력 앞에 우리가 무릎 꿇고 싶습니다. 성경의 한마디 한마디, 한 단어 한 단어, 한 문장 한 문장마다 사전 4장의 말씀, 2장 13절의 말씀처럼 살아 움직여버리는 말씀으로 읽고 듣고 순종케 하셔서 베드로전서 1장 22절처럼 말씀으로 거듭나는 경험이 무엇인가 알게 해 주시옵소서. 성경의 중요한 진리가 비밀로 남지 말고 우리 안에 아멘으로 체험되어지는 행복자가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우리의 생각을 말씀으로 닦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진리의 성령으로 깨끗하게 만들어 주셔서 성경과 증언을 볼 때 들을 때마다 마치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것처럼 듣는 그런 상태가 되게 하셔서 두려워 떨고 겸비해지고 최고의 존경과 두려움으로 성경과 증언을 연구하고 그대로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특별히 동산에 인생의 황혼역에 서 있는 아들, 딸들이 있습니다. 병상에 있는 주의 딸이 있습니다. 오늘도 아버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꺼져가는 심지 같은 인생 마지막 막바지에 서 있습니다. 영원한 구원이 결정되는 찰나에 있습니다. 이들에게 큰 자비를 베푸시고 이 무한한 사랑의 은혜에 온 마음이 감동되어지고 순복되어지게 하셔서 구원의 분명한 확신과 즐거움 속에 거하시다가 혹 주님 환난 전 부르시겠다면 편안히 잠잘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주님 시작합니다. 해가 지도록 한 날 하루가 주어졌사오니 행복한 동행, 아름다운 열매 맺는 한 날 되게 하셔서 하늘의 기록에 심판정에 갔을 때 부끄럽지 않은 기록을 남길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생사를 가늠하는 기로에서 모든 걸 접어두고 이곳에 온 귀한 부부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옛 죄들을 용서해 주시고 그들을 새롭게 하시고 말씀으로 재창조받게 하시고 말씀으로 일어서게 하셔서 말씀의 사람, 기도의 사람, 성령의 사람 되게 하셔서 숱한 영혼에게 진정한 참된 의료 선교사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